안녕하세요. 컴싸부 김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소프트웨어, 프로그램을 삭제하는 방법 두 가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방법은 제어판에서 삭제를 하는 거고요. 두 번째 방법은 설정에서 삭제를 해주는 겁니다. 윈도우 10의 경우에는 모바일용 인터페이스가 별도로 존재하기 때문에 제어판 외에도 이렇게 설정이란 메뉴가 따로 있습니다. 자, 먼저 제어판에서 삭제를 해볼게요. 바탕화면에 아이콘이 있는 분은 제어판 아이콘을 더블 클릭하시면 되고요. 만약 아이콘이 없는 분은 윈도우 시작 버튼을 클릭하시거나 키보드에서 윈도우 키를 누르신 후에 제어라고 입력을 해보세요. 그럼 상단에 제어판이 나타나고요. 엔터를 누르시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제어판 화면이 열립니다. 이제 프로그램 제거라는 이 글씨를 클릭하시고 나서 삭제하고 싶은 프로그램을 찾아서 더블 클릭을 해주시면 돼요. 얘를 클릭하고 굳이 위로 올라가서 제거를 누르시는 것보다 그냥 얘를 더블 클릭하시는 게 훨씬 더 빠릅니다. 만약 설치되어 있는 프로그램들이 많아서 찾기 힘드실 때는 우측 상단에 있는 검색창을 이용하시면 편리한데요. 이 검색창을 클릭하시고 나서 프로그램 이름을 이렇게 입력하시면 해당 항목이 나타납니다. 자, R캡처를 찾으실 때 굳이 R캡처를 다 입력하지 않고 R만 입력해줘도 이름에 R이 들어간 프로그램 목록이 나타납니다. 또 프로그램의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실 경우에는 설치한 날짜 순으로 정렬을 시켜서 프로그램을 찾으실 수도 있어요. 여기 설치 날짜란 항목을 클릭하면 과거 순으로 정렬이 되고요. 한 번 더 클릭하면 가장 최신 순으로 정렬이 됩니다. 프로그램을 삭제하는 두 번째 방법은 설정 메뉴에서 하시는 건데요. 윈도우 시작 버튼을 클릭하고 이렇게 생긴 톱니바퀴 설정 메뉴를 클릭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앱이라고 되어 있는 이 항목을 클릭하시면 아까 제어판과 마찬가지로 설치된 프로그램 항목들이 쭉 나타나는데 삭제하고 싶은 프로그램을 클릭한 후에 제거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참고로 얘는 제어판과 달리 더블 클릭을 하면 삭제가 되지 않기 때문에 클릭 후에 제거 버튼을 눌러주셔야 돼요. 제어판에서 지울 수 없거나 설정 메뉴에서는 보이지 않는 프로그램이 간혹 있기 때문에 두 가지 다 알고 계시는 것이 좋습니다.